이천이십육 년 정책 자금 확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많은 기업이 기술력과 사업 계획에 집중하지만 정책 자금 심사의 핵심은 재무관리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정책 자금 확보를 위한 재무관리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책 자금, 왜 매번 실패할까요? 핵심은 상환 능력입니다. 정책 자금 기관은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가장 먼저 평가합니다. 부채 비율, 이자 지급 능력, 그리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면밀히 검토하죠. 첫째, 부채 비율 관리입니다. 과연 부채 비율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 증자가 아니고서는 연말인 지금 사실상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초부터 관리한다면 내년 재무구조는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이자 지급 능력 확보입니다. 꾸준한 영업이익 창출을 통해 이자 지급 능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손익계산서를 꼼꼼히 관리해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셋째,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긍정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흑자에도 불구하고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라면 자금 운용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현금 흐름을 면밀히 분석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재무제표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정책 자금 확보를 위한 전략 문서입니다. 지금 바로 가결산 데이터를 기반으로 신용등급 시뮬레이션을 시작하십시오. 재무관리는 기업이 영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책 자금 확보, 지금부터 준비를 시작하십시오.